안녕하세요. Ossem입니다. 오늘은 한국 전래 동화 콩쥐와 팥쥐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가 곱고 얼굴도 예쁜 콩쥐가 살고 있었어요. 콩쥐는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갑자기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아버지는 재혼을 해서 새어머니가 생겼어요. 새어머니에게는 팥쥐라고 하는 딸이 하나 있었어요. 새어머니와 팥쥐는 아주 욕심이 많았어요. 새어머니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콩쥐에게 잘해 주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콩쥐를 구박하기 시작했어요. 새어머니와 팥쥐는 맛있는 음식을 먹었지만 콩쥐에게는 찬밥만 주었어요. 새어머니와 팥쥐는 비단 옷을 입었지만 콩쥐에게는 헌옷을 주었어요. 어느 날 새어머니는 콩쥐에게 말했어요. 콩쥐는 나무 호미로 돌밭을 메고 팥쥐는 쇠 호미로 밭을 메어라. 콩쥐는 나무 호미로 돌밭을 매다가 호미가 부러졌어요. 콩쥐는 너무 속상해서 울었어요. 그러자 갑자기 황소가 나타나서 콩쥐에게 말했어요. 콩쥐 아가씨, 제가 밭을 맬 테니까 아가씨는 쉬세요. 다음 날 마을에 새로 온 온님을 위한 큰 잔치가 열렸어요. 새어머니는 잔치집에 팥쥐를 데리고 갔지만 콩쥐는 데리고 가지 않았어요. 새어머니는 콩쥐에게 말했어요. 콩쥐야, 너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멍석에 있는 벼도 다 찢고 짜던 배도 다 짠 다음에 오너라. 콩쥐도 잔치집에 가고 싶어서 빨리 일을 시작했어요. 콩쥐는 물을 길어 항아리에 부었는데 물이 차지 않았어요. 항아리 안을 보니 밑에 큰 구멍이 있었어요. 콩쥐는 너무 속상해서 울었어요. 그러자 갑자기 커다란 두꺼비가 뛰어와서 콩쥐에게 말했어요. 콩쥐 아가씨, 제가 구멍을 막을 테니까 물을 채우세요. 두꺼비가 항아리에 큰 구멍을 막아 주었어요. 그래서 콩쥐는 항아리에 물을 다 채울 수 있었어요.
콩쥐는 벼를 찢기 시작했는데 벼가 너무 많았어요. 콩쥐는 너무 속상해서 또 울었어요. 그러자 참새들이 날아와서 콩쥐에게 말했어요. 콩쥐 아가씨, 저희들이 벼를 찌을 테니까 아가씨는 쉬세요. 참새들은 벼를 부리로 쪼아서 눈 깜짝할 사이에 모두 찍었어요. 콩쥐는 배를 짜기 시작했는데 짜야 할 배가 너무 많았어요. 콩쥐는 너무 속상해서 울었어요. 그러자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와서 콩쥐에게 말했어요. 콩쥐 아가씨, 배는 제가 짤 테니까 아가씨는 이 비단옷과 꽃신을 신고 잔치집에 가보세요. 콩쥐는 선녀가 준 비단옷을 입고 꽃신을 신었어요. 콩쥐는 마치 선녀처럼 아름다웠어요. 콩쥐가 잔치집으로 갔어요. 거기에서 새어머니와 팥쥐를 만났어요. 콩쥐는 새어머니에게 혼이 났어요. 그래서 울면서 개울을 건너다가 꽃신을 한 짝 떨어뜨렸어요. 콩쥐의 뒤를 따라 개울을 건너던 원님이 꽃신을 주었어요. 원님은 뛰어가는 콩쥐의 뒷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포졸들에게 말했어요. 이 꽃신의 주인을 찾아보아라. 나는 이 꽃신의 주인과 결혼할 것이다. 포졸들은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꽃신의 주인을 찾았어요. 마을의 처녀들은 원님의 아내가 되고 싶어서 서로 꽃신의 주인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꽃신은 아무에게도 맞지 않았어요. 포졸들은 마침내 콩쥐네 집에 도착했어요. 콩쥐가 꽃신을 신어보았지만 맞지 않았어요. 콩쥐가 꽃신을 신어보았어요. 꽃신이 콩쥐의 발에 맞았어요. 콩쥐는 원님과 결혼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